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오늘도 광화문 동십자각 앞에서 열린 범시민 대행진에는 수많은 민주시민들이 모여서 오늘은 윤석열 구속을 외쳤습니다. 저도 다녀왔는데요. 윤석열 영장실질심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시민분들은 제대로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고 외쳤습니다. 주최 측 추산 15만여 명이 집회에 참여했으며 지치지 않고 더 많은 시민들이 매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감동이었는데요. 특히 금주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해 허석곤 소방청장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특정 언론사 단전단수를 지시받고 하달한 정황이 드러난 가운데 울분을 토하는 소방관 김동욱 씨의 발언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오늘도 각지에서 후원을 해준 푸드트럭존은 대박이 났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민주동포 모임에서도 함께해 주셨고 추미애 추다방 푸드트럭에도 많은 시민분들이 줄을 섰습니다. 윤미향 전 의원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매주 축제의 분위기로 새로운 문화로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병주 최고위원도 함께해 주셨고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광화문 집회 후 저는 서울 서부지법에도 잠시 다녀왔는데요. 5호선 애오개역에 내리자 무법천지 그 자체였습니다. 버스 정류장을 점거했고 10차선을 점령해버려 시민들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고 공수처 차량으로 보이는 차량에는 차량을 흔들며 위협도 했다고 합니다. 무법천지 그 자체였는데요. 애오개역 분위기도 음습했고 저들이 점령한 곳에는 기이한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바로 그런 분위기를 느끼려 윤석열이 오늘 서울 서부지법으로 온 것인지도 모르겠는데요. 결과는 구속이겠죠. 윤석열 측은 그동안 관할 위반이라고 주장한 법원에서의 신문에 응하는 이유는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는데 구치소에 있기 답답하고 자기 응원하는 분위기를 느끼려고 온 것이었을까요? 이어서 SBS 그 임찬종 기자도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작다. 윤석열이 쇼를 하고 돌아다녔지만 SBS 그 임창종 법조 기자도 취재를 해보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윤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작아 보입니다라고 그냥 구속으로 바라봤습니다. SBS 법조 기자들도 질리게 만드는 윤석열인 것인데요. 임창종 기자, 윤의 지시를 받아 움직인 다른 피의자 10명이 내란죄 가담 혐의로 이미 구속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임창종, 내란죄는 일종의 조직범죄입니다. 조직범죄 혐의 사건에서 조직원이 구속되는데 조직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피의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되는 것은 극히 이례적입니다. 따라서 윤에 대한 내란죄 혐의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될 가능성이 작은 것입니다. 한편 구속되면 바로 독거실로 향한다고 합니다. 구속되면 신분 확인과 신체 검사 뒤 체포 이후 계속 입고 있던 양복 대신 수의로 갈아입게 되며 수용자 번호도 부여받고 수용 기록 부용 촬영 이른바 머그샷도 찍습니다. 8년 전 박근혜는 구속되면서 윤과 같은 서울 구치소에 수감되는데 당시 일반 독방보다 큰 별도의 독거실에 머물렀는데요. 윤도 비슷한 곳에 머물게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후 윤은 최장 20일간 수사를 더 받은 뒤 재판에 넘겨집니다. 그럴 리는 적겠지만 만약 구속영장이 기각된다면 윤은 즉시 석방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윤측 법원 잘못 인정할 기회를 주겠다.
용산에서도 혼자 주구장창 말만 많았던 윤석열은 오늘도 종료 직전에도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SBS 영장심사에 나온 윤은 재판장에서 40분간 발언을 했습니다. 신문 종료 직전에도 5분 동안 구속이 필요하지 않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문이 시작되자 차 부장검사는 준비해온 PPT를 토대로 1시간 10분간 윤의 구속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이어 오후 3시 25분부터는 윤측 김홍일, 송혜연 변호사가 나와 역시 PPT와 함께 70분간 윤의 구속이 필요하지 않다고 맞섰습니다. 양측 1차 변론이 끝난 오후 4시 윤은 약 40분 동안 직접 발언을 했습니다. 법정에선 윤은 비상계엄 선포의 정당성과 함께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고 거듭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통치행위라는 기존 입장을 강조한 것입니다. 아주 판사들도 궤변을 듣고 있느라 귀가 썩겠습니다. 대면으로 헛소리를 40분 동안 하다니 심각한데요. 또한 윤측 피의자 신분으로 오히려 사법부를 꾸짖으며 석동현 변호사는 법원이 잘못을 인정하고 시정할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 주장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데요. 저러면 더 구속인데 불법에 불법에 불법의 계엄을 저질러 놓고 말도 참 많습니다. 이어서 박지원, 민주당 내 김건희까지 구속하는 것에 온정주의가 있다. 오늘 오마이TV와 인터뷰한 박지원 의원 발언인데요. 박지원, 김건희 처벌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일부 인사들이 그래도 대통령이 구속되면 영부인까지 그래도 되겠느냐는 온정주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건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갑제 대표가 이분이 최근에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나라가 왜 쿠데타가 생기냐. 남미, 동남아, 남아메리카도 지금 생기지 않는데 굉장히 강한 처벌했는데 한국 쿠데타 한 사람에게는 사면해주고 다 집에 돌아가게 해서 쿠데타가 생겼다며 엄벌을 해야 한다고 했다. 어제 저녁 해남 우리신문에서 주최해서 해남 시네마에서 퍼스트레이디 영화를 봤어요. 제가 늘 그랬어요. 권력서열 1위는 김건희고 서열 2위가 윤석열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제 퍼스트레이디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면서 그걸 집중 부각시키던데 모든 비리와 행위는 김건희로부터 나온다. 어떤 경우에도 김건희 구속 처벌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구속되니까 김건희는 좀 나중에 특검해도 된다는 분위기도 있다는 것인데요. 관련해서 노종면 대변인은 내란 특검법뿐 아니라 김건희 특검법도 통과시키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노종면, 반드시 김건희 특검법을 관철해내겠다. 진실을 낱낱이 밝히고 무너진 국격과 국정 시스템을 바로 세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무리 국힘과 언론들이 김건희 깡말라 어쩌고 불쌍해 보이는 쉴드를 치지만 윤석열 다음은 김건희 체포인 것입니다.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는 간다며 정권 재창출을 부탁했답니다. 나는 감옥 가고 파면될 거니 정권 유지해서 빼달란 겁니다.
국힘도 일시적 반등에 자만해 2기 윤석열 정권을 꿈꾸며 대선 준비 총력전에 나섰다고 합니다. 막상 절실한 추경과 내란 특검법은 말뿐입니다. 내란 세력의 반성 없는 권력 집착이 민주헌정과 민생경제의 회복을 막고 가짜뉴스와 극단주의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경제 무능, 외교 무능, 내란 세력 윤석열 국힘 정권은 오직 이재명 대표만 물고 늘어지지만 이재명 탓만 하면 윤석열 국힘 내란 정권이 죄가 덮어지고 민생이 살아납니까? 국민에게 사과하고 내란 특검과 추경부터 협조하십시오. 반성 없는 내란 세력에게 계속 나라를 맡기는 민주국가는 없습니다. 윤석열 국힘 내란 세력과 대한민국이 싸우고 있습니다. 심판이 순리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절박한 과제는 성장과 민주주의의 회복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국민과 함께 내란 정권을 심판하고 무너진 성장과 민주주의를 반드시 회복하겠습니다. 동시에 내란의 망상을 초래한 가짜뉴스 극단주의도 뿌리를 뽑아 국민과 함께 합리와 상식의 대한민국을 재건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현희 최고위원.